케이블카 타는 곳 주차장에 내렸습니다. 여기는 다테야마역이고 케이블카는 왕복에 칠천삼백팔십 엔이에요. 짠! 왕복 티켓. 오늘의 막차는 세 시 사십 분 차입니다. 지금은 세 시 삼십삼 분. 딱 칠 분 만에 내렸습니다. 이제 버스로 갈아타러 갑니다. 이제 다테야마 공항버스 타고 오십 분을 가면 무로도에 도착합니다. 짠! 무로도 도착!
누가 봐도 싫어 보이네. 누가 봐도 싫어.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이제 무로도에서 라이초 산장 가는 길입니다.
이런. 어, 어떻게 어떻게.
진짜 예쁜 view. 너무 예뻐.
알아서 당신 당신 조사하네.
오, 신기하다. 여기가 원래 엄청 큰 호수인데 다 얼어있고 지금 저기 연기 나는 곳은 온천이래요.
어떤 게요? 얼마가요?
우와.
어, 그게 아마 빠져나가면은 내일 그 월요일.
현재 위치고 라이초 산장은 저기. 오, 노을 색이 완전 예뻐. 와, 대박.
なんて言い ますか?
라이초 밥 먹는 중.
어, 라이초.
여기가 라이초 산장.
밖에는 엄청 추웠는데 지금 여기 산장에 들어오니까 너무 따뜻해요. 아, 오늘의 저녁 메뉴는 스키야키라고 합니다. <laughs> 너무 잘 나와요.
그럼 짠할 때 이렇게 이렇게 짠해요?
너무 신기해.
얘랑?
혼자 먹어요.
아 얘랑? 얘랑 안 해?
말 안 하고.
아 그냥 말 안 하고.
그래서 구독자가 없나 봐요.
짠.
건배사를 그걸 했는데 정우야 고맙다.
며칠 며칠만 더 빠져주세요.
근데 또 고생할 게 있어? 아니 신발 빠진 거 레전드야 진짜.
맞아, 레전드였어.
아, 신발 빠지면 레전드였어.
어.
야, 저때 진짜 반바지 입고 와도 날씨.
음 맞아.
십일월인데?
어, 괜찮았어.
진짜?
날씨가 더웠어. 내가 봤을 때 한 팔월달, 구월달 이때 오면은 진짜 딱 반바지에 후드티 입고.
어 정상석이.
이제 다테야마 정상으로 출발.
어.
우와, 여기는 백패킹하는 장소인데 이렇게 칼로 이글루를 만들고 계세요.
어. 어.
오, 신기하다. 우와, 각설탕처럼 정말 잘 만드시네. 근데 진짜 칼이야. <laughs> 우와, 우와. 아, 이래서 바람을 막아주나 보다.
아, 그러네.
아, 다 그렇게 해놨네. 우와, 신기하다. 바람이 많이 부니까 텐트 무너지지 말라고 이렇게 이글루처럼 눈으로 쌓여갖고 쌓여갖고 바람을 막았나 봐요. 저 밤에 여기서 어떻게 버텼나 싶었는데, 우와, 신기하네. 이렇게. 와, 이거 언제 다 팠대? 와, 신기하다. 와, 여기 완전 다 온 세상이 하얘서 스키장 같아요. 저기 연기 나는 곳에서부터 저기가 라이초 산장이거든요. 저기에서부터 왔습니다. 와, 스키랑 보드 가지고 올라가서 타고 내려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와, 진짜 예쁘다. 음, 온 세상이 다 하얘.
와, 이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무섭다. 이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근데 올라올 때 눈이 길도 없고 너무 무서워서 뒤를 돌아보지 못했는데 지금은 안전한 곳에 와가지고 뒤를 돌아봤어요. 근데 너무 예뻤어요, 뒤에가. 바람도 많이 불어서 여기 지금 산장 같은 곳이 있어서 올라가서 일단 몸을 좀 녹이고 예쁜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대박. 여기 지금 휴게소에 왔습니다. 여기 따뜻하게 난로도 있고 먹을 것도 팔고 있어요.
맞아, 기억이 안 나.
아, 산장에서 먹는 라면.
이런 많이 낼 필요 없는데. 마법의 가루.
そうだよ、普通ぐらい。
まあだから多分いちビーシーごほんぐらい。
いちビーシーごぐらいになるよ。
아까 제대로 못 먹어서 지금 배고프거든.
아 맞네, 아침 안 먹었어.
샐러드만 먹고 왔어.
음. 나 그거 보고 너무 웃겼어. 야, 그- 야, 한국인 맞다. 뷔페는 두 그릇이지. 뷔페는 두 그릇이지. 다 두 그릇씩 먹더라.
오돌토돌하니까 맞아, 자기 상태를 빨리 파악하고.
아침부터 상태가 안 좋았어.
아, 양쪽으로 모니터링 된다고.
아, 하던 거 하세요?
엄청 구경해야지.
<laughs>
창피해라고?
부담스러워서 못해요 그러면.
그런 거 너무 재밌잖아.
이제 이십 분인데?
샴푸. 응? 하나도 안 찍혀. 원래 이래요? 원래 이래? 아, 여기다 대고 해야 되나 보다.
근데 잘 안 나오긴 해. 이거 이게 잘 안 나오긴 해.
아. 혼자만 보이네. <laughs> 뭐야?
안 나오네.
아, 이게 잉크가 없나 보다.
잉크가, 잉크가 다 말랐나 보다.
아, 아쉽다. 괜찮아요. 어, 그래도 뭔가 보이긴 해. 괜찮아. 오, 안 돼. 안 돼. 오, 오.
원래는 이런 스탬프인데 노트가 없습니다. 매는 천 원, 천엔, 카카오, 어, 코코아. 와, 코코아는 삼백 엔. 어, 바람이 엄청 분다. 와, 올라왔던 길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세워놓은 우와! 바람이! 우와, 이거 내려갈 수 있는 거 맞나? 너무 후퇴. 우와, 가보자. 우와, 우와, 엄청 멋있어요. 우와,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여기는 정상 산장이고 아이젠과 스틱은 밖에 두고 가야 돼요. 엄청 혼납니다. 어, 저기 위에가 다테야마 정상인데 아, 바람이 너무 불어서 철수합니다. 우와, 아, 바람이, 우와, 너무 추워. 아, 먼저, 먼저 가세요. 아, 손이 너무 시려. 와, 미치겠다. 우와, 바람 안 부니까 살 것 같아. 에? <laughs> 했다. 눈 위에 구름 그림자가 보여요. 대박. 아, 내려가는 건 생각보다 안 무섭고, 어, 그냥 진짜 스키장을 아이젠 타고 내려가는 거야. 진짜 멋있어요. 와, 대박.
아, 우와, 뭐예요? 우물? 물? 어, 우와, 물이 있네? 아, 물 빠지는 거 아니야?
많이 들어가면 안 돼.
어, 눈물 콧물 난다. 이제 라이초 산장에서 정비하고 다시 공원버스 타러 돌아가는 길입니다. 어, 버스 타는 곳 도착. 아, 라이초 산장에서 버스 타는 곳까지 한 시, 한 시간 아니고 삼십 분 정도 걸리네요. 아, 바람이 오는 동안 너무 불어서 진짜 너무 추웠다. 아, 이제서야 살 것 같아요. 지금은 황석산에 와 있는데 네, 마무리 멘트를 못해서 오늘 촬영하려고 합니다. 어, 다테야마는 일 박 이 일 일정으로 다녀왔습니다. 어, 일단 다테야마 역에서 케이블카를 탑승하고 칠 분 정도 올라가면 비조타이라역에 도착을 해요. 거기서 다테야마 고원버스를 타고 오십 분 정도 이동을 하면 그 무로도에 도착을 합니다. 무로도에서 라이초 산장까지 가는 게 첫 번째 날 일정이었고, 어, 무로도에서 라이초 산장까지는 걸어서 한 삼, 사십 분이면 도착해요. 여유롭게 가도. 첫째 날에는 중간에 길을 잃었어서 완전 반대 방향으로 갔다가 아슬아슬하게 도착을 해가지고 한 여섯 시 반쯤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째에는 아침에 조식 먹고 널널하게 준비하고 한 아홉 시 반쯤 출발했는데요. 다테야마 정상만 갔다 오는 코스로 다녀왔는데, 원래는 그 다테야마 산맥에 있는 봉우리들을 다 가려고 했는데, 어, 일정이 변경돼서 다테야마 정상만 찍고 내려오는 코스로 갔다 왔어요. 근데 그 코스가 원래 세 시간 코스라고 했는데 갔다 왔는데 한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됐어요. 그리고 옷차림은 어, 제가 아예 검색도 하지 않고 같이 가는 일행의 말만 믿고 <laughs> 그 반팔 티셔츠에 얇은 바람막이 하나, 그리고 방풍되는 바람막이 하나 이렇게만 챙겨갔거든요. 그리고 바지도 봄 바지로 입었는데 진짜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장갑도 반장갑 끼고 왔거든요. 와, 근데 갔을 때 사람들은 다 겨울 장비였고 너무너무 춥고 바람이 너무너무 많이 불었어요. 일단 나무가 없어서 바람을 막아주는 곳이 없어서 너무 힘들었고, 한 사, 오월에 가시는 분들은 눈이 있는 다테야마를 간다면 정말 정말 따뜻하게 겨울 옷차림으로 다녀오셔야 될 것 같고, 장갑도 겨울 장갑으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젠 같은 경우도 아이젠을 저희 평소에 사용하는 아이젠을 가져갔는데 그 눈이 너무 많아서 미끄러운 구간이 많았어요. 뭐 길이 아닌 곳으로 올라갔던 것도 있겠지만 그래서 거기 계신 분들 보면은 좀 더 깊은 아이젠, 톱날이 좀 더 깊은 아이젠을 많이 사용하셨거든요. 그런 아이젠을 준비하면 좋을 것 같고 등산 스틱도 꼭 필요하고 눈에 반사되는 햇빛이 강-, 굉장히 강렬하기 때문에 선글라스도 꼭 있어야 됩니다. 선글라스도 한 번도 안 벗었어요. 그런데도 기미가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선크림을 잘 <laughs> 발라주셔야 되고, 그리고 너무 추워서 좀 덜덜 떨었던 기억이 너무 강렬한데 그래도 그 라이초 산장에서 머무는 동안에 온천도 하고 라이초 산장에 밥도 맛있게 먹어서 좋았고 산장에서 술도 팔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또 많이 먹을, 먹을 수 있었고, 그리고 그 막차 시간만 잘 지켜서 다녀오면은 큰 무리 없을 것 같고, 저는 추웠던 거 빼고는 산 자체가 오르고 내리는, 내려오는데 힘들진 않았어요. 그래서 막 힘든 코스는 아니니까 누구나 다 다녀올 수만 있, 있을 것 같고 준비만 잘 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이초 산장에서 물을 또 판매하는데 라이초 산장에서 사면 좀 비싸요. 산장에서는 물 오백 밀리리터에 삼백 엔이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아래에서 준비해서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테야마 너무 눈에 덮여있는, 그렇게 많은 눈에 덮여있는 산은 처음이어서 너무 멋있었고 정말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이어서 너무 특별한 경험을 하고 왔는데 또 눈이 안 덮인 다테야마를 한 번 더 보고 싶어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단풍진 다테야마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또 단풍 보러 다테야마를 한 번 더 갈 것 같습니다. 끝.